뭐야, 너 왜요? 이 새끼 나 쳐다봐. 야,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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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상남자 혜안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Garten of 반반, 해석하면 반반의 어린이집입니다. 네, 여러분 파피 플레이타임 기억하시죠? 그 게임과 비슷한 신작 공포 게임이 나왔다고 해서 바로 녹화를 켜봤습니다. 과연 어떤 게임일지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가자. 자기의 잃어버린 아이들을 찾으러 간대. 부모님이. 오케이. 자, 어? 뭐야? 뭐지? 이 기본적인 스토리가 본인의 아이를 찾으러 온 부모님의 시점이라고 합니다. 지금 제가 부모님의 시점인 거예요. 아, WASD. 아, 이렇게 배그랑 똑같고요. 좀 읽어보죠. 반반's Kindergarten. 반반의 어린이집. 카페테리아. Jumbo Josh says eat vegetable. 야채랑 과일을 잘 먹으면 세질 거야. 나처럼. 자, 이런 유치원에서 볼 법한 그런 문구들이 나오네요. 여기 보면은 해파리, 구독자, 새, 빨강이, 하양이, 그리고 이제 아까 이 친구 조시, 그리고 부츠. 오케이. 뭔가 찾아야 될 것 같은데 뭐야? 신용카드를 얻었습니다. 뭐 이런 거 넣어야 될 텐데요. 뭐 이런 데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걸로 현질해야겠다. <laughs> 자, 여기는 이제 급식실이네. 점프되고 시프트 하니까 빨라지네요. 이런 식으로. 자, 이게 뭐야? 해파리가 얘기합니다. 나는 많은 손을 가지고 있어서 많은 걸 도와줄 수 있어. 오케이. 자, 이런 되게 도덕적이고 교훈적인 말들이 많이 적혀있네요. 이 카드를 어디다 쓰죠? 카드를 여기다 쓸 것 같습니다. 왠지 파란 색깔. 오, 됐다.
아, 문 열린 거예요? 문 열린 거예요. 뭐야 이거? 형광등인가? 어? 어떤 수신기를 얻었습니다. Remote require two batteries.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열리는 건 없습니다. 아, 이거 드론이구나. 아, 이 수신기가 드론 수신기인가 본데요? 어, 이거 뭐야? 아, 배터리를 찾으란 뜻이었구나. 아까 없었는데. 배터리 얻었어. 오! Drone is coming! 오, 좋은데? 드론을 내가 조종할 수 있는 거야? 머리 안 말렸는데 잘 됐다. 어우, 여기 좀 말려야겠다. 어우, 좋다. Left mouse button, use toy. Right button은 텔레포트를 할 수 있대요. 알겠습니다. 자, 이거 눌렀어요. 어떡하죠? 너 움직이나? 오! 오! 아, 드론을 이용해서 버튼을 누르는 거야. 열어줘. 오, 이 사이 뭐 보인다. 아, 별로 안 들어가고 싶은데. 아니, 왜 꼭 주인공들은 이런 데 들어가는 거야? 일로 와봐. 이 버튼도 눌러보자. 그치. 눌러. 된 거야? 안 열리는데? 아, 됐다. 뭐야? 어? 이 새 아니야? 안녕하세요. 에이, 초반이잖아요, 그죠? 눈이 상당히 크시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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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여기는 이제 아이들이 생활하는 공간인 것 같아. The end is here. 오, 뭐야? 오. 놀이터구나. 실내 놀이터 같은 공간이네요. 아까 이 새가 여기서 날 이렇게 훔쳐보고 있던 거고. 이 새끼. 일단 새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야, 눈이 상당히 크긴 하네요.
뭐야? Find egg to feed Ophelia bird. 오필리아 bird에게 줄 egg를 찾아라. 아, Ophelia bird mission. 오필리아 bird는 정말 배고파요. 6개의 계란을 찾아서 주세요. 그럼 당신은 prize 할 거예요. 오케이. 이거다. 자, 뭐야. What's that? Here you are. 준 거 맞아? 그냥 찾아볼게요. 여기 있다. 2개. Where is my eggs? Some eggs. 3개. 오, 이렇게 2개. 자, 3개 찾았죠? 아, 여기도 있네요. 4개. 이 안에 있을 것 같은데. 자, 4개. 그리고 또 어디 있을까요? 여기도 있나? 뭐야 이게? 오케이. Yellow glass. 아, yellow glass를 부실 수 있대. 뭘로 부셔? 아, yellow glass를 부셔야 돼? 이 버튼 있는 거 봐서 드론 사용하는 거 같은데? 드론 왔다. 드론 부셔 이거. 오! 뭐야? 아, 이거 다 부신 다음에 눌러야 되나? 부셔봐. 어? 자, 부셨어. 이 상태 누르면? 안 되네? 그럼 키를 찾아야 되나? 아, 여기 지금 안 들어가지는구나. 일단 알을 한번 6개 더 찾아볼게요. 어? 이 파란 거 뭐야? 어? 됐다. What was that? 아, 여기 알 이거 있네. 이거 눌러. 그렇지. 오, 좋아. I got you. 자, 그럼 이제 하나 남았죠? 먹어. 맛있게 먹자. 잊으면 안 돼. 갑자기 막 흑화해서 변하면 안 돼.
아, 여기 있다. 오케이. 아이, 그렇지. 너 안 먹어줘. 오케이. 오케이. 오필리아 아가리 벌려. 너 아가리가 아닌가? 어, 부리 벌려. 오케이. 6개. 오! 아, 이 카드가 있어야 이제 누를 수 있겠다. 오케이. 자, 이제 메커니즘을 좀 알았습니다. 카드가 항상 있어야 돼요. 자, 현질은 뭘로 하죠? 카드로 합니다. 일로와. 오케이, 눌러주세요. 어? 오, 뭐야? 망치. 이건 뭐야? 이게 뭐죠? Distraction 81? What's that? 편집장님 뭐죠? 아, 그 뜻이군요. 알겠습니다. 나 망치를 얻었어. 망치로 뭘 해야 되지? 뭘 망쳐야 될... 망치로 저 옆에 벽을 부수는 거 아니야? 망치는 어떻게 꺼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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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오케이. 맞지? 오, 뭐야? 이거 너야? 오케이. 점프하는 건 아까 알았고. Emergency stop. 이거 먼저 눌러볼게요. 어? 의자가 내려오네? 어, 저 반대도 의자가 내려오네. 의자를 타야 되는 거야, 이렇게? 의자 탔어요. 네. 그 다음 어떡하죠? 이거 누르는 건가? 오, 간다, 간다, 간다! 뭐야? 왜? 왜요? 아, 이거는 이제 돌아갈 때 쓰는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다. What was my color? 아, 색깔이 뭐였지? 일단 얘는 빨간색. 아, 색깔 바꾸는 거야. 아, 너는 일단 확실히 빨간색이고. 자, 얘는 여자친구는 하얀색이었어요. 예, 확실히 기억해. 이게 하얀색이고. 얘 초록색. 초록색. 그리고 얘 핑크색이었죠. 그리고 얘가 무슨 색이지? 뭐 둘 중 아무 색 있었겠지. 파란색이겠죠? 얘가 아마 주황색이니까? 그래, 주황색.
오케이! 이야, 기억력 좀 보세요. 예. 자, 엄마 카드 또 얻었습니다. 뭐야, 뭐야, 왜? 아, 뭐야. 너 뭐야, 너 언제 왔어? 뭐야? 이게 뭐야? 잠깐만, 이거 볼 때가 아닌 것 같아. 너 뭐야, 너 왜? 왜요? 이 새끼 나 쳐다봐. 어떡해? 아, 이거 눌러야 돼? 야, 왜? 아, 이거 드론으로 오케이. 왜, 하지마. 왜, 나 떨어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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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잠깐만. 일단은 얘가 넘어올 때 바로 누르고 도망가야겠다, 이거. 씨. 와, 쳐다보는 거 봐. 와, 와, 개 무서워. 잠깐만. 누르고 바로 문이 밑에 생기더라고, 길이. 뛰어갈게, 바로. 네. 아, 씨. 누르자마자 바로 뛰어가야겠다. 눌러, 눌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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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빨리 뛰어. 어떻게 뛰어, 어떻게, 어디로, 어디가, 여기로 와, 여기로, 여기로. 아! 아! 뭘 봐, 임마. 확 그냥 치킨을 만들어 버릴라냐. 왔어요? 빨간 버튼 누르고 바로 절로 가서. 오케이. <laughs> 진짜 눌러. 오케이. 점프. 어떻게? 아, 이거 오케이. 이거야, 이거. 아! 아, 이 새끼 여기도 또 올라올 것 같아. 아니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지금? 아니요. 오케이. 일단 처치한 것 같아요. 여기 문이 더 있더라고요, 보니까. 어? 여기 열린다.
이게 뭐야? 어? Boarding pass? 오스만 아담. 그냥 비행기 표 같은데? 몬트리올에서 마드리드로 갔네요. 이거 QR코드 한번 찍어볼까? 제 핸드폰으로 한번 직접 찍어볼게요. 뭔가 Easter egg 있을 것 같아. 어? 있다! 이게 뭐야? 제가 이걸 직접 핸드폰으로 찍어보니까, 자, 뭘 축하한대. 너는 점보 조시 라운지를 뭐 만들었다. 뭐 어떤 축하 메시지인 것 같아요. 예. 이거 Easter egg 장난 아닌데? 오, 재밌어, 재밌어. 뭔가를 해야? 이제 여기가 열리나? 안 열리나? 한번 찾아봐야겠네요. 뭔가 더 있나봐. 이거 뭐야? 어? For you? 아, 테이프 한번 틀어볼게요. 아이들의 웃음소리? 뭐지? 뭐야? 여기서 난 거죠? 아이들의 웃음소리였는데 뭔가 막 책상 내려치는 소리가 나면서 애들의 비명소리까지. 오케이. 뭔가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나봐. 응? 여기 문을 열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열죠? 어, 여기 있다. 어? 아, 이러면 이제 이게 활성화되는 거야. 아, 이제 누르면 되겠다. 눌러주세요. 뭐죠? 어? 뭐야? 비밀의 문이네? 들어가지진 않아. 뭐죠? 어? 바닥에 내려앉고 승강기가 올라왔습니다. 근데 피인지 페인트가 잔뜩 묻어가지고 가기 싫은데, 자, 조심하세요. 여기 지하철 타실 때, 예, 조심하셔야죠. 예. 내려가자. 내려갑니다. 뭐라 적혀있어? 어머나.
이제 실체에 대해서 나오는 거야? 애들 어디로 잡아간 거야? 미영아! 어, 뭐야, 뭐야! 뭐야! 누가 털음을 이렇게. 아, 왜? 뭐야? 아, 하지마! 브로콜리? 뭐지? 아, 끝이야? 아, 이게 챕터 1인가봐요. 챕터 2 나온다 뭐 그런 의미인 것 같아. 네, 오늘 이렇게 반반의 어린이집이라는 신작 공포게임을 해봤습니다. 느낌이 뭔가 파피 플레이타임 같으면서도 아까 새가 쫓아올 때 약간 저 찐으로 무서웠어요. 예, 그 눈은 잊지 못할 것 같네요. 네, 아무튼 챕터 2도 나오면 한번 즐겨보도록 하고 가시는 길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더 재밌고 무서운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 안녕.